안녕하세요, 유뚱입니다. 오늘은 플로레스에 관련된 아주 짜잘한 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인트로로 랭크를 할 때도 그렇고 무계급을 할 때도 그렇고 플로레스 플레이를 하는 걸 보면은 이렇게 활용하는 거를 잘 못 봤습니다.
짠몬. 그러니까 이거 듀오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
그 방법은 지금 인게임에서 설명을 할 거예요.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, 아니다, 어, 이거 이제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보내놓고 계단 잠가 놓고 그냥 들어갈 수 있어. 어, 이게 정확히 무슨 말이냐면은 플로레스 드론을 제가 꼭 폭발을 누르지 않더라도 그냥 오 번 키를 눌러가지고 캠을 끄면은 알아서 그냥 굴러가게 됩니다.
혼자 양각하러 가는 게 재미. 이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리고 애초에 시간 제한이 있는 드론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되면 알아서 터져요. 그래서 이렇게 양각인 상황에서는 한쪽에다 밀어놓고 드론을 다른 각을 밀어줄 수가 있다.
아, 내가, <laughs> 내가 쏘다가 죽었어.
그래서 지금 보시면 로테올이 보이시죠? 그래서 드론을 깔아놓고 그냥 드론과 함께 제가 진입을 하면 됩니다. 이러면 로테올에서 뒤늦게 터지는 폭탄 드론 때문에 예거가 강제로 제 쪽으로 푸시를 하게 됐죠.
오, 뭐야. 얼마 재밌게 샀다.
뭐 이렇게 동시에 양각을 책임질 수 있는 캐릭터가 되기도 했습니다.
이걸 들어오네?
그리고 여기서 오리건 지하를 밀 때 블루에다 방패를 많이 깔아두잖아요. 그럼 이렇게 드론을 먼저 굴리고 섬광탄을 같이 섞어서 드론을 잡느라 앞쪽으로 시야가 고정된 적을 이렇게 섬광을 먹여 잡을 수 있다는 거. 처음에는 저도 플로레스를 플레이할 때 이거 드론만 봐야 되는 줄 알고 조금 아 이런 면에선 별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드론을 대충 놓으면은 동시에 제가 진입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그쵸, 이거?
괜히 상위 티어에서 필밴인 게 아니에요.
놓고
여기서는 예거를 들고 캠을 이리저리 보고 있는데 외부 캠이 안 깨졌고요. 애쉬가 창문을 통해서 러쉬를 뛰는 모습이 보이죠?
야다, 야다, 야다. 야다.
바로 길목 차단. 그리고 여기서는 바로 사이트에 들어가서 씨씨로 가려고 합니다.
다.
여기 갈겨주세요. 핑이 안 찍힌 버그가 있어요. 아니, 저, <laughs> 저 싫어하시나요?
<laughs>
뭐 아무튼 간에 씨씨에 안전하게 들어왔고요. 중계 하나 있다. 안일하게 들어온 조피아 컷. 중계에 있네요.
중계? 중계?
네, 중계.
오, 저, 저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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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<laughs>
적팀이 여러 방면에서 러쉬를 떴는데 디퓨저가 다운입니다. 이거 완전 개꿀이죠?
신 사이트고, 자카리 그, 거시기고.
이렇게 되면 공격팀의 전선이 막 흐트러지게 돼 있어가지고 완전 유리한 상황인데 우리 팀이 다 잡아줬고요.
다운.
어, 자카리 거기 있었어요. 오핑 찍히는 곳.
어? 오핑? 여기, 여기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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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거기.
주식.
오.
그래. 여기에서는 해치를 까고 사이트 안을 보고 있습니다. 근데 화장실도 우리 팀 먹었고 좀 조용해가지고 바로 drop을 했는데 어? 없네?
님.
네.
님.
네네네. 일단 화장실에 있는 우리 팀을 다운시킨 리전을 잡아주었고 마지막 남은 상대는 타찬카였습니다.
어디야?
모르겠어요. 못 봄. 저한테 오셔도 돼요. 하지만 타찬카는 디퓨저 다운인지 몰랐지.
오, nice.
그리고 여기서는 아주 흔한 spot이죠. 일 층 지키기. 웬만한 entry들은 다 여기로 들어와가지고 여기
큰 창도 뚫림.
이게
지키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조피아까지 땄고요. 마지막 last 하나가 있긴 한데 뭐 어차피 안 올 거니까 장전하고 마무리. 일단 침대 쪽에 숨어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드론을 넣어주면 알아서 바퀴벌레 마냥 나오겠죠?
돈이 나 살려주세요. 여기 워든 있어서. 아들 있어, 아들.
어휴, 나 죽었지만 일 대일 트레이드.
저 죽음.
여기에서는 어느 때와 같이 카베이라로 뒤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괜찮아요.
근데 매버릭이 토치 가지고 장난을 쳐가지고 엄마한테 혼났는지 벽 보고 반성을 하고 있었어요.
이번에 반동이 다 많이 바뀌어가지고
반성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뭐하냐?
가자, 진실의 방으로.
오, nice.
그렇게 신문을 했는데 뭐 딱히 이득은 없었고요. 빠르게 사이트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.
오, 죽었다. 돌비 들어옴. 아이고.
쏙.
<laughs> Nice.
여기서는 피가 이십칠밖에 안 되고요.
수류탄으로.
같이 플레이하던 랜덤 팀원이 voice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
狼外ゾフィアとマーベリック。で、教室の外にスレッジがいた。
어, 슬래지가 있다요? 슬래지가 있다. 암튼간에 이번 영상에도 또 사라진 근접 peeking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근접 peeking이 아무리 좋아봤자 모든 사람들이 평등해지는 그것이 있어요. 바로 <laughs> 아씨. 여기에서는 해안선 룩을 하고 있습니다. 해안선 같이 이렇게 큰 map에서는 룩만큼 든든한 게 없죠. 삼갑바의 이배율총. 부산에는 든든한 돼지국밥이 있다면은 프랑스에는 룩닭국밥이 있죠. 욤.
그러니까 사설로 튀어나오면 어떡하니 너. 이번에는 우리 팀이 아니라 적팀이 사이트가 훅 가여가지고 반대에서부터 밀고 있습니다. 우리 팀 해체시 떨어지고 드론을 굴려주려는 캅칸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가오고 있어요.
들어왔다 들어왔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.
같이 하던 뺄셈님이 고립이 되어버렸고 다운이 되어버렸습니다.
저기도 있어.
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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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멀리 있어, 멀리.
그렇게 시작된 뺄셈 일병 구하기.
온다, 온다, 입구. 오, 오.
그렇게 뺄셈님을 안전하게 구출에 성공을 했지만 아, 아, 아. 이렇게 하시네요.
아니!
이번에는 또 같이 하시는 뺄셈님이 kill mission이 걸려 있었는데요. 이런 kill하는 거 못 참지.
안 돼!
멈춰! 아, 이거는 이거는 저 kill 하고 싶지 않았어요. 여기에서 최강을 내미는 거는 조금 많이 무서워가지고 일단 드론을
오, 아이큐 목소리 바뀌었네.
어 맞아, 아이큐 해봐야 되는데.
굴리고 있습니다. 슬쩍 보는데 아니 여기서 강화를 한다고? 이 괘씸한 피자 같으니라고. 바로 죽여주고요. 이곳 같은 경우에는 플로레스가 아주 좋습니다.
근데 아이큐를 전에도 많이 안 해봐가지고.
뭐 플로레스가 안 좋은 곳이 있겠냐마는 이렇게 미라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도 어떻게든 미라 거울 뒤로 드론을 폭발을 시키면은 그냥 밀어버릴 수가 있어요.
얘 십삼 에임도 붙지 않네.
까불이다.
사이트를 완전히 먹어주었고요. 이제는 우리 팀이 들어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거나 그냥 잡아버리면 됩니다.
무섭네.
어메!
뒤늦게 오는 적한테 폭탄 드론을 굴렸는데 뭐 알아서 도망치고요. 일단은 끝까지 쫓아가 보도록 해봅시다. 아, 내가 죽이려고 하는데 죽었네. 미라가 뒤늦게 로밍을 나오다가 그냥 밟고 죽어버리고 말았고요.
역행 돌아갔어 바보야. 설치하면 되는데.
다시 또 사이트 안에는 적팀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. 천천히 다른 각으로 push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